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십칠일 오늘 장 종료 이후 대원전선 우선주가 시간외 상한가를 강하게 들어가 주었고요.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시간외 거래로 큰 폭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내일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하게 이야기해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최근 에이아이 산업 증가로 인해서 전력 소모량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고, 이를 토대로 앞으로 추가적으로 전력 설비에 대한 추가 공급이 막대하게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터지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오늘도 이렇게 주가 부담스러운 고점인 삼천 원 찍고 난 이후 주가가 빠진 시점이지만 결국에 시간 외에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 시간의 상한가에 거의 들어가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많이 고민하고 계실 텐데, 내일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천칠백오십 원 위에서 주가가 마감이 되어준다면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셔야겠지만, 이 이천칠백오십 원 주가 지켜주지 못한 채로 마무리된다면 우선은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시고요. 주가가 지금 이 박스권 이천이백오십 원에서 이천칠백오십 원 이 박스권을 형성한 채로 어느 정도 횡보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가가 이천칠백오십 원 위에서 마무리되지 못한다면 우선 매도 이후에 여러분들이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왔을 때 이천이백오십 원 부근까지 주가가 내려와 주었을 때 다시 한번 매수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 차익 구간에 대한 수익을 추가로 챙겨 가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일 장이 열렸을 때 이 대원전선 이천칠백오십 원 위에서 마무리되는지 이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지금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방송 키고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도 내일 혼자서 대응이 어렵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시고요. 실제로 지금 대원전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이 주주님들과도 여러분들이 소통을 하시면서 마음 편히 대원전선에 대해서 대응을 하시고요. 이 대원전선 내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실지, 그리고 이 이천칠백오십 원 위에서 주가가 마감해 주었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 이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거래대금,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거래대금이 이탈되는 시점까지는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원전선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대원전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고요. 지금 혼자서 대응 가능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지금부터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천칠백오십 원부터 이천이백오십 원 이 라인 박스권 구간에서 횡보를 하는지 아니면 이 박스권 구간 상단을 내일 바로 돌파해주고 올라가는지 이 부분을 가장 중심적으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대원전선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매일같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상단과 하단의 배너 움직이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홈페이지 자체적으로 제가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시간이 보이실 텐데 오늘 제가 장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디아이티와 사이맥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백육십팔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십칠일 수요일자 오늘 제가 보내드린 차트고요. 디아이티와 사이맥스 이렇게 두 종목, 특히 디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상 최대 실적 기사를 내면서 주가 강하게 상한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 전량 홀딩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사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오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지만 장중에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거래대금 보시면 아실 겁니다. 단순히 주가가 올라가기만 한 게 아니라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하거나 매수하실 때 호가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 없는 상승 여력이 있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단타 종목에 대해서 시가 매수 단타 종목에 대해서 장전에 알려드리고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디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강하게 상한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내일까지 홀딩을 유지할 거고요. 내일 갭 상승이나 주가 추가적인 상승 끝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하지만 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알려드리지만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시간을 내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한 부분 제가 체크를 했고요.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치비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고요. 이 개발이 완료되게 된다면 국내에서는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독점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이 기업에 대해서 이렇게 현재 시장에서 가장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확실히 재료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시장에 가장 부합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본격적으로 오월 달부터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이 기업 자체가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시장의 부각을 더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와 수급에 대한 체크를 끝내고 지금 차트도 저점에서부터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실 때도 여유있게 매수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제가 매도할 때까지 끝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매수와 매도 끝까지 하실 수 있게 타점 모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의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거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단타와 스윙 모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매도 타점을 잡는 것부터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이 단타와 스윙 타점들 모두 하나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타점을 잡아가는 기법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